네, 안녕하세요. 다다입니다. 네, 아까 기차 소리가 나서 좀 시끄러웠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어, 오늘은 어, 이게, 이게 제품을 레레에서 나온 제품인데요. 닌자고 짝퉁이고요. 근데 음, 이게 부품들이 빨간 부품들이 없어서 제가 이거를 그냥 창작으로 한번 만들어 본 걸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나와라. 네, 이렇게 한번 창작으로 만들어 봤는데요. 어, 잠깐만요. 아, 됐다, 됐다. 네, 이런 식으로 창작품으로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. 다리가 아직 연결이 안 됐어요. 어, 어떤 이거에 맞는 부품이 있었는데 그거를 몸통 만드는 데에 조금 써서 다리는 그냥 뭐 이렇게 전시도 되니까 나중에 부품이 있으면 만들도록 하고요. 일단 이렇게 로봇을 만들었어요. 제가 창작으로. 어, 부품들이 부족하다 보니까 팔도 이렇게 다른 위치에 해놨고 뭔가 이상해 보일 수도 있는데 저는 그냥 이 부품들이 아깝잖아요. 그냥 가만히 놔두기는 좋은 부품이라서 한번 조립을 해봤고요. 나중에 된다면 부품이 있다면 이 다리도 만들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. 이상으로 다 됐습니다.